LINDO LINDO LINDO.
내가 다 먹을 거야.
린도가 깼나 보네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박린도예요. 어제 우유를 너무 많이 마셨더니 얼굴이 좀 부었네요. 저 같은 학고 유튜버 아니 조무래기 유튜버들은 일어나자마자 촬영 준비를 하죠. 삼각대가 어디 갔더라? 어? 없네. 왼쪽? 오른쪽? 왼쪽? 오른쪽? 어이씨, 누가 잡아당겼지 방금. 확 씨.
괜히 화풀이하는 린도네요. 삼각대를 피고 유튜브 각을 재고 있어요. 린도야, 얼른 촬영해.
아, 아, 아. 음, 보통 편집을 시작하지만 오늘은 저번 영상 모니터를 먼저 해야겠어요. 아이, 키자마자 렉 걸렸네. 어우, 됐다.
요즘 은근히 컴퓨터 핑계를 대면서 편집을 안 하는 린도.
제가요? 아닌데요?
지가 나오는 영상에 초특급 집중하고 있네요.
아, 저때 계열 받았었는데.
왜 계열 받았는지 위에 카드를 클릭해보세요. 용용용.
아, 또 광고 이씨. 아, 돈 벌면 유튜브 프리미엄 먼저 해야지 씨. 어? 저 얼마야? 오백 원? 대박.
오백만 원이지 린도야. 상금에 눈이 멀어 물질만능주의 세상으로 빠져들려는 린도. 음, 오백만 원 생기면 나도 뭐 하나 사고 싶다. 저녁도 배달로만 시켜먹고. <laughs>
삼립, 삼립 사랑해요.
바로 후레하게 차려입고 동네 편의점으로 달려온 린도.
사장님, 삼립빵 다 주세요. 아, 꿀호떡 기본이죠. 아이, 다들 아시죠 이거. 아, 이거 무조건 챙겨야죠. 아, 또 뭐가 있었죠? 삼립 제품이? 어? 보름달빵이에요 여기에. 아, 이것도 안에 크림 대박이잖아요. 이것도 챙기고. 그러고 보니까 요즘 눈에 띄는 애가 없네요. 요즘 눈에 띄는 편의점에 잘 없나요? 여긴 없어요. 제주도라 그런가? 없어. 대신에 재미있는 쿠키, 딸기맛, 이렇게 사과맛 챙기고. 아, 근데 뭔가 빠졌는데.
아, 밤맛만쥬. 아, 큰일 날 뻔했네. 이거 매니아 엄청 많아 이거. 어르신들도 엄청 좋아하고. 아이, 더럽게 무겁네. 아이, 카메라맨 찍지만 말고 좀 도와라 좀. 아이씨. 아, 밀면 되는구나. 아이, 진즉 밀걸. 으짜, 으짜. 이상하다. 이거 초록색 이거 몬스터 누가 산 거지?
사실은 어본전. 휴, 물가가 개올랐네 용용용.
아, 우리 스태프들 월급 줘야 되는데. 아유, 속상해.
월급 준 적 없잖아, 린도야.
아이, 내가 건강한 게 월급이야.
오자마자 촬영 준비하는 린도.
안녕하세요. 조무래기 유튜버 박린도입니다. 오늘은 삼립제품 빵들을 먹어볼 겁니다. 여러분 들어오세요. 에? 어, 다양한 빵들을 제가 준비해봤는데요. 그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. 이건 보름달빵, 그리고 이거는 잼있는 쿠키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다가 보름달빵이 좀 더, 에? 아시죠? 꿀호떡은 이거 이렇게도 먹고 버터 발라서 후라이팬에 냅다 구워 먹는 거 아시죠? 음, 밤맛만쥬는 맛은 있는데 좀 뻑뻑하네요. 에? 이제는 꿀호떡을 먹어볼 겁니다. 어, 먹어보고 제일 맛있는 빵을 제가 발표해 볼게요. 그럼 먹어볼게요. 아, 음. 오늘은 밤맛만쥬가 더 맛있는데요? 아닌가? 한 번 더 먹어볼게요. 음, 음. 아, 어렵다. 여러분, 오늘은 삼립제품 빵들을 먹어보고 있는데요. 첫 번째 대결, 밤맛만쥬와 꿀호떡의 대결은 둘 다 승리! 둘 다 맛있어요. 어, 여담으로 제 코에 점이 아니고요. 어제 까불다가 침대에 박았어요. 이제 적당히 까불어야겠어요. 아, 근데 맛들이 음, 좋네요. 어, 다음 빵 과연 뭘까요? 기대야 쇼쇼쇼! 잼있는 쿠키! 이건 전 처음 먹어보는데요. 어, 생각보다 크네요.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어요. 먼저 성분표를 좀 볼게요.
어, 아 이게 당류가 좀 높네요. 아, 기대했던 빵인데. 아, 전 아직 안 되겠어요. 하나만 먹죠 뭐. 맨날 먹는 것도 아닌데. 자, 여러분, 드디어 빵계의 레전드 보름달 빵입니다. 그 보름달 빵은 그 예전에 어른들이 반달 만들어줄까 하면서 그 점점 다 드셨던 기억이 생각이 나네요. 아시죠? 그거 한 번씩 다 당해보셨을 거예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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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, 맛있어. 자, 그럼 음, 그래서 오늘의 총 평가는 전반적으로다가 겁나 맛있습니다. 아, 근데 다이어트가 걱정이네.
어머, 꿀호떡을 손가락으로 후벼 파고 있어요. 뭐 하는 거죠?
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제가 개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손가락으로 꿀만 쑤셔 파서 이렇게 먹으면 그나마 좀 덜 쪄요. 이렇게 먹으면 재미도 있고 살도 안 찌고 얼마나 좋습니까?
린도야, 음식 갖다 장난치면 안 된단다.
손가락으로 그냥 쑤셔 먹기. 손가락으로도 먹을 수 있는 부드러운 삼립빵들. 이렇게 먹으면 장점이 있습니다. 바로 이 두 가지 빵을 골라 먹는 재미가 있죠. 어, 이번엔 전 꿀호떡. 밑에 있는 재미있는 쿠키. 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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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. 촬영 종료! 이제 심마이들하고 가자고! 가자! 내일 봐!